제2연화봉을 통과합니다. 자, 여기가 그 제2연화봉이고요. 보니까 그 상고대가 그냥 있네요, 아직도요. 저쪽에 비로봉 그 생각보다는 그래도 가시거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어쩌면 금년 겨울을 보는 마지막 눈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좀 보니까. 근데 여기가 북사면이라니까 지난번에 왔을 때도 이 구간은 눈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대로 있네요, 눈이. 아, 눈 밟는 소리가 아주 듣기 좋습니다. 요 구간은 아직도 그 한겨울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제1연화봉 이제 통과합니다. 어휴, 상고대가 바람에 막 떨어집니다. 이제 제1연화봉을 지나서 이제 비로봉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비로봉이 가시권에 확실히 들어옵니다.
아, 주먹에 상고대가 피어 있는 것이. 아, 또 비로봉에서 이 국망봉으로 가는 쪽에 또 상고대가 좀 볼만하네요. 아, 여기 멋지네요. 바람을 아주 직격으로 맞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. 바위 저 뒤로 국망봉이 빠꼼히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국망봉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이 초암사로 하산을 위해서 다시 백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겨울산이라고 저 비로봉 쪽 그 능선 내려온 데는 하얀 눈이 이렇게 덮여 있네요. 자, 여기에서 이 초암사 있는 쪽으로 이렇게 이제 하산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국망봉에서 한 900m쯤 내려오면은 있는 바위인데요. 그 얼굴 모양이 이게 돼지 바위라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진짜 돼지 그림이 보이긴 보입니다. 예, 지금 여기는 지금 바로 그 돼지 바위 그 밑인데요. 이 바위가 좀 이게 뭐 봉바위라고 그럽니다. 근데 여기 이 공간이 그 석류남의 절터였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결국 여기 폐사지인데요. 여기 또 이렇게 보니까는 낙동강 발원지라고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래서 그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이거 초암사로 내려가는 길이 그 빙판길입니다.
여기 어디 그 물이 나오는 곳이 있는가 봅니다. 좀 주의를 좀 해서 가야, 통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초암사로 내려오는 데는 그 여름철에 오면은 계곡에 물이 좀 있는가 봅니다. 지금 이렇게 얼어 있는 거 보니까 여름 산행지로 코스를 이렇게 올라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그냥 지난 가을이 그대로 이렇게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와 비슷한 데로 이렇게 지나왔는데 이 낙엽이 굉장히 많이 쌓였네요. 여기는 아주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이제 길이 있습니다. 길 예쁘네요. 지금 이 걷고 있는 길은 달밭골이라고 합니다. 근데 아마 이런 다리가 7개인가 있는가 봅니다. 지금 3개는 지났고, 근데 여기 계곡이 그냥 굉장히 저 물이 흐르는 그런 여름이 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요 초암사 있는 쪽에서 그 비로사 있는 쪽으로 지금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여기는 또 이게 무슨 나무인가? 또 느낌이 조금 다른 그런 길이 또 나왔습니다. 아, 요게 그 비로사에서 이 초암사까지 요 길이 그냥 요 코스만 그냥 걸어도 좋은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. 저기는 폭포인가 봐요. 하여튼 우리나라 길은 스케일은 좀 작지만은 아기자기한 게 재미있습니다. 여기는 또 그 새 좌우골이라고 그러는데요. 그 이유는 저기 지금 요 바위에 저게 소발자국이라고 그럽니다. 이제 비로사까지 1.9km 남았다고 그럽니다. 여기가 여기 달밭인데요. 하나는 이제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, 지금 요 지나온 요 주위가 그 경관이 아주 멋지네요.
운전 중이며 시속 0.9
느낌상으로는 여기가 달발령 같은데 모르겠네요.
평균 속도 2.9 입니다.
노구미치들 그런 무렵에 오면은 그림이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. 멋진데요. 여기도 집이 또 있네. 아, 이게 달밭, 그 다리, 이제 마지막 다리 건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아마 첫 번째 다리 달밭 맞네요. 달밭 1.
아까 넘어온 그 언덕은 그냥 희망이었네요. 지금 앞에 보이는 능선 이렇게 아마 이걸 넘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거리는 이제 한 1km, 비로사까지 1km 정도 남았습니다. 다 올라온 것 같으네요. 여기 이제 달발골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름은 이렇게 성제 쉼터라고 아마 이렇게 부르는가 봅니다. 여기 괜찮은 공간이네요. 쉴 수 있는 저걸 뭐라고 그러죠? 저는 나무 의자 누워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것도 만들어져 있고. 자, 지금은 요 길이 그 소백산 자락길이라 해가지고 아마 이 소백산 아마 이렇게 둘레길처럼 아마 만들어져 있는가 봅니다.